석문산단의 최종 입지 선정 이후 올해 8월까지 진행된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는 경제성 및 수익성을 고려했을 때 사업성이 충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지난해 3월 당진시 석문국가산업단지가 제5 LNG가스 생산기지로 선정됐는데요. 국내 천연가스 수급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지난달 저장탱크 4기와 부대 설비 등이 설치되는 제5 LNG 생산기지 1단계 건설 기본계획에 대한 의사회 의결을 받았으며 현재는 건설을 위한 준비반을 운영 중입니다. 1단계 건설공사는 2025년 준공을 목표로 기본 및 실시 설계와 인허가 절차 등 사전 절차를 이행한 뒤 2022년 1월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한국가스공사는 2020년 1월 제5기지 건설부를 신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 관계자는 제5 LNG기지는 석문산업단지 분양률을 높일 뿐 아니라 벙커링 사업 등 연관 산업을 통한 다양한 경제적 효과가 기대된다며 행정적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JIB 뉴스 윤희민입니다.